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스토어 천만 다운로드 평점 사 점 사인 Eyes 눈이라는 게임을 들고 와봤습니다. 자, 한두 판 연습을 해봤는데 좀 많이 무서워요. 일단 우리는 쉬움으로 가도록 하죠. 쉬움도 어려워. 이 진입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미 확인했어. 당신은 많은 것들을 알 수, 얻을 수 있었어요. 나에게 현관 열쇠가 있어요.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었어?
지도를 만들자. 장소가 매우 커. 로그아웃. 뭐지? 자살 돈가방 개수는요, 열두 개. 아이룬을 모으고 그것을 사용하여 괴물의 위치를 확인하고 피하세요. 자, 우리 한번 깨봅시다. 이게 아이룬인 것 같고요. 돈가방도 있네요. 여기도 돈가방이 하나 있네요. 돈가방이 두 개나 되네요. 아, 소리 좀만 줄일게요, 여러분들. 저 소리가 너무 커서. 자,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나가봅시다. 자, 이 아이룬에 대해서는 룬을 한 두 개 정도 모으면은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니? 싫어요? 여기 돈가방 하나 있고요. 야, 이렇게 루, 아이룬이 없다고? 이러면 안 돼. 야, 이러면 안 돼. 개망했네. 여기도 아이룬 없니? 도대체 있는 게 뭐니? 일단 이거라도 보여드릴게요. 이걸 누르면요, 괴물이 어디인지가 보입니다. 예. 젠장, 바로 앞에 있네요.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건요, 바로 앞에 있다는 소리예요. 홀리 쉣. 무서워요. 어, 봤어. 어, 여기도 있다. 어, 여기도 있네. 어, 여기 계단 있고요. 제 앞에. 어, 루나, 루나 또 있고요. 여기도 열립니다. 아니, 아무것도 없네요. 하, 진짜 너무 무서워요, 이 게임. 여기도 있나? 여기 하나 있고요. <clears throat> 아직 반도 못 모았는데 일단 얘가 어딘지 봅시다. 여기 내가 봤을 때 지하인 것 같아요. 올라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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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그래, 이 집으로. 여기다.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시장. 다 모았어요, 일단. 봅시다. 여기 바로 앞인데? 올라가는 길 있다. 가자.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여긴 어디죠? 선생님? 저 근데 여기 어디죠? 선생님, 난 여길 몰라요. 선생님, 길이 어디예요? 선생님, 길이 어디예요? 선생님, 길이 어디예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제가 미안해요. 내가 미안해요. 선생님, 어디 계세요? 어, 지하실에 계시는구나. 선생님, 어디로 가야 돼요? 선생님, 길이 어디죠? 네, 옆에 그 보일러가 있고, 그리고 한번 더 봅시다. 옆에 뭔가 또 있고, 자, 한번 마지막. 앞에 사람이 보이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어머, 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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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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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왜 이래요? 우리 사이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제가 미안해. 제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요. 선생님, 선생님 잘못했어요. 내가 나 여기 나갈게요. 여기 나가고 싶어요. 나 이제 탈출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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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왜 그래요? 아예 우리 사이, 우리 사이 좋잖아요. 우리 착한 사이잖아요. 어, 여기 길 아니네요. 선생님, 선생님 절로 꺼주세요. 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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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선생님, 선생님 같이 올라가 볼까요? 어, 우리 일 층이 좋아요.
잘 있거라, 이 멍청한 자식아. <laughs> 탈출이다.
여보세요? 줄까요? 잘했어요. 왜 내 대답에, 내 전화에 대답하지 않으세요? 지금은 말하고 싶지 않아. 미안해. 이 집에 뭔가 있다는 게 느껴져. 뭐라고? 나를 위해 오단, 온단, 오단, 여기 있어요. 연결이 끊겨짐? 예? 그때 뭐 있던 것 같은데? 김장인가? 성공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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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